Shake it. Don't break it. Shake it.
Fly입니다. Fly 동작은 거의 앉아서도 진행할 수 있고 누워서도 할 수 있고 서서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앉아서 설명을 드리면은 편하게 의자에 앉아있다고 생각해 주세요. 자, 가슴을 최대한 늘렸다가 최대한 가슴 근육을 최대한 쭉 늘렸다가 모으는 거예요. 팔꿈치를 모으면서 모아주는 거예요. 늘렸다가 가슴을 후 늘렸다. 그래서 모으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. 이게 괜찮으면 이제 들고도 하셔도 되는데 서서 할 때는 저는 그냥 맨손으로 하는 걸 더 추천해요. 아니 머신이 없잖아요, 우리는. 이 뭐 있잖아, 섹시한 하는 거. 그 머신으로 하셔도 되고 혼자 할 때는 그냥 집에서 할 때는 이렇게 맨손으로 하셔도 충분히 운동이 많이 됩니다. 더 이제 자극을 많이 느끼려면 이제 누워서 하시는 건데요. 이 동작을 바닥에 누워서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하시는 거예요. 자, 이 가슴 운동이니까 손이 가슴 앞에 있어야겠죠. 가슴 앞에 최대한 벌리고 보셨죠? 이 팔을 벌리면서 가슴을 이렇게 최대한 늘려줘야 돼. 늘려줬다가 짜고 후 마시고 짜고. 왜 팔꿈치를 구부리냐면 이게 너무 쫙 피면 여기 부하가 갈 수가 있어요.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구부려주는 거예요. 구부렸다가 후. 근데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주자면 저는 이렇게 했다가 약간 이렇게 V 모양으로 손이 V 모양으로 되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자극이 잘 오더라고요. 한번 케바케니까 한번 해보세요. 이게 잘 안 온다 하면은 이랬다가 저는 이렇게 V 모양으로 이렇게 올렸다가 V 모양으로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오 예!